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제가 이제 세 번째가 됐어요. 축하해주세요. 와, 썰렁하다. 자, 여기는 어, 제 실친 유미님의 집의 방인데요. 유미님과 함께 미니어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이게 유미님이 만든 원본이에요. 이걸 그냥 제가 따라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하하하. 자, 일단 원본을 넣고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천사점토 이만큼, 또 분홍색 천사점토, 그 다음
그리고 수제 생크림인데 좀 굳어갖고 이렇게 됐어요. 그냥 이게 조금 손에 조금씩 조금씩 묻으니까 대충 올려줄게요.
자, 준비물은 아주 간단해요. 그쵸? 그럼 먼저 시작할게요. 자, 일단 이런 케이크 모양을 만들어야겠죠?
제가 <laughs> 만들어드릴게요. 앨리스님이 지금 아유, 이거 뚜껑도 안 닫고
하하, 죄송합니다.
이걸 이제 이렇게 어머!
어머,
<laughs> 와!
죄송해요.
방금 뭐 통이 보였다. 아까 수제 점토가 보였네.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갈라진 건 손으로 대충 이렇게 밀어갖고 민다 해야 되나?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갈라지는데 옆이 보이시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잘, <laughs> 잘 이게 안 돼갖고 다시 동그라미를 만들어준 다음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케이크 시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케이크 시트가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와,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엔 이제 수제 생크림을 올려주세요.
생크림을 발리
분명 앨리스님의 영상인데 제가 더 많이 하는 것 같네요. 기분 탓이죠?
협동작이라고 하죠.
음, 그래요.
제가 올리는 걸로.
협동작. 네. 저는 이거 만드는 거 벌써 올렸으니 괜찮습니다. 대충 올려주세요. 이게 좀 무서웠고 진짜로.
자, 그 다음 이걸 전 네 조각을 먼저 낼게요.
이제
이거를
잘 안 보이네.
제가 알아서 할게요. 뭘까요?
이, 이, 이.
이렇게. 아, 진짜. 굳어갖고 이상하게 올려지네. 아! 케이크 시트는 제가 올려놓은 거 쓸게요. What? 제가 예전에 원본이 있었는데 있을라나 모르겠네.
잠깐 끊을게요. 죄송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이렇게 이걸 생크림을 올린 케이크 시트가 있었는데 어, 없어졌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냥 아까 만들어 놓은 걸 쓸게요. 이제 핑크색 점토를 이렇게 해서
분명 내 영상인데, 아, 잘하는 게 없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앨리스님이 해보세요. 한번. 전 침대에 올라가 있을게요.
아, 얘 침대 완전 좋아요. 진짜 자기만. 난 침대 완전 작은 애기 침대인데, 진짜.
<laughs> 앨리스님 침대도 좋아요.
이거 모양 안 만들어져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침대가 높아서 떨어지면 뒤지거든요.
<laughs> 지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두꺼워요.
한번 봐봐요. 저, 제 손에다 주세요. 한번 줘보세요. <laughs> 안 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 끊을게요. 자, 왜 그러세요?
아, 그냥요.
<laughs>
음, 잘하고 있는 거 맞으세요? 안심이 안 되니까 내려가 볼게요.
아, 안심.
심심하기도 하고. 아, 그럼 제가 핸드폰 하고 있을게요.
아니, 됐어요. 빨리 내려오세요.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laughs>
참, 분명 내 영상인데
제가 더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실력이 안 돼서.
아니에요. 잘하세요, 되게. <laughs> 선풍기.
<laughs> 아,
이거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만들고 오겠습니다. 잘 됐네.
다 만들고 왔어요. 이게 뭡니까?
잠시만요. 제 핸드폰이 지금 없어졌어요.
맛?
핸드폰 없어졌거든요?
<laughs> 어, 떨어졌다. <laughs> 미치겠네.
다 찍고 제 핸드폰에다 전화 좀 걸어주세요.
네. 다 됐습니다. 이상하지만 좀 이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앨리스였습니다.